샬롬, 반갑습니다. 이월 십일일 말씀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월요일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요? 저는 어, 휴무일을 맞이하여서 음, 모처럼 좀 휴식을 취하고 또 특별히 아내랑 함께 어, 남산의 부장들이라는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어, 요즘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드라마가 하나 있는데 어, 스토브 리그라는 영, 드라마를 보면서 리더십이 뭔지에 대한 생각들을 좀 어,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리더십이라는 것은 바로 자기의 정체성을 알고 자기가 해야 할 것들 가운데서 그것을 해내가는 사람인데, 특별히 오늘 남산의 부장들을 보면서 리더가 잘못 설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것들을 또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도 그러합니다. 리더는 자기의 뜻을 나타내고 자기의 뜻을 관철하는 자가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그 가운데 있는 거룩한 계획과 거룩한 뜻들을 알고 비전을 보고 그 비전 가운데서 충실히 이끌어가는 존재가 리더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창세기 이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비슷한 것이 하나가 있죠. 바로 이삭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삭이 어, 에서에게 축복하고자 했을 때 이제 리브가가 그것을 듣고 야곱을 위장시켜서 어, 에서인 것처럼 만들고 그 가운데 진미를 가지고 이 이삭에게 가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삭은 처음에 이 목소리가 야곱의 모습인 것을 느껴지고 한번 만져보고 그 가운데 어, 속임을 당하게 되어지죠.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삭이 어, 야곱에게 에서에게 줄 축복의 어, 기도를 하게 되어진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음, 우리가 첫 번째 보고자 한 것은 바로 어, 이삭을 속이는 그 야곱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가운데 이제 리브가가 이삭을 속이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에게 에서의 옷을 입히고 또 염소 가죽으로서 손과 목에 털을 입히고 또한 별미를 준비해서 그렇게 야곱의 손에 들러 보낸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어쩌면 이것이 이 리브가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던 많은 것들 가운데서 어, 목적이 어, 수단이 목적을 어, 변동시킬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보셔야 되지 않냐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야 할 목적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며 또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한 존재로 저와 여러분 부르셨습니다. 어쩌면 야곱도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통해서 복 주시고자 이미 약속된 존재였습니다. 그것을 아마 리브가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되어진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따른 방법이 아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 리브가 바라본 것은 무엇입니까? 이 축복이 에서에게 가면은 더 이상 야곱에게는 아무 축복이 없을 거라는 생각 가운데서 인간적인 방법 모든 술수를 쓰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불의한 방법으로 그것을 이루어간다면 그것은 옳지 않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때때로 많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은혜라는 명목하에 또한 어, 어쩌면은 다른 것들을 어, 취하기 위해서 다른 방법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방법들을 어쩌면 버리고 할 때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하나님의 뜻은 우리 가운데 분명한 것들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어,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에 대해서 바라보며 나가는 모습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 다시 말하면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는 달리, 다르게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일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 것을 믿고 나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또한 어, 어쩌면 야곱 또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리브가를 따랐던 모습이 아니라 또 적극적으로 이삭을 속이는 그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죽 한 그릇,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몸을 사고, 또한 오늘은 어, 별미로 이삭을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얻어내는 그 모습들. 중요한 것은요, 이것으로 인해서 어쩌면 야곱의 인생 가운데 수많은 일들 가운데 속임을 당했던 것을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라반에게서 속임을 당할, 당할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는 자기의 아들들에게, 아들들에게 속임을 당하는 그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거룩한 의식 가운데 나가야 되는데 그것이 어쩌면 지금 인간적인 술수와 거짓으로 말미암아 얼룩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예배 가운데 그렇지 않습니까? 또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서 어쩌면은 우리가 섬겨야 될 영혼들에 대해서 섬긴 것으로 나가지 않고 이용해 먹지는 않습니까? 마지막 우리가 또 한 것은요, 어, 사실 지금 이삭이 부지 중에 빌어준 이 복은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시기로 한 작정되어진 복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지금 속고 속이는 상황 가운데 있지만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보셔야죠. 하나님의 계획은 변치 않습니다. 때때로 늦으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반드시 이루어짐을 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가운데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가는 것이 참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인간의 연약함에도 약함에도 분명한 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십니다. 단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내 방법으로, 내 술수로, 내 거짓으로 만들었던 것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러지게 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래서 주님의 방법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사람들 만날 때마다 또한 그들과 함께 할 때마다 중요한 것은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